여행사의 임원 인사를 보면 여행업의 미래가 보입니다. 엔에이치엔 여행박사가 아이티 분야 출신의 신임 대표를 선임했습니다. 미국 관광청이 비투비 대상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카카오톡 채널 추가 시 스타벅스 일만 원권을 제공합니다. 마리아나 관광청이 소셜미디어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슬기로운 집콕생활 챌린지로 현지 숙박권을 제공합니다. 괌관광청이 여행산업 정상화를 위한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Give Us a Moment 캠페인을 오월 중에 런칭할 예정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국내 기반 국제회의의 글로벌화를 위한 K-컨벤션 육성 지원사업 공모를 유월 이일까지 진행합니다. 중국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국내 여행부터 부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씨트립이 여행 추세 빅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오월 칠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어, 동영상 뉴스 오월 칠일자, 그러니까 어, 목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진행 맡고 있는 이정민 기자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주요 여행사들의 최근 임원 인사에 어, 좀 지난 예전과 같지 않은 변화가 보이면서 향후에 여행사를 비롯한 여행업계에 어떤 어떻게 변할 것인가, 예, 그런 부분들이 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엔에이치엔 여행박사가 신임 대표이사 선임 소식을 밝혔는데요. 어, 저희가 이거 관련해서 심층적으로 한번 이것저것 따져봤습니다. 자, 주요 여행사들의 임지, 임원진 변화에 따른 향후 여행업계 향방이 점쳐지고 있다고 볼 수 있지요. 자, 이 향방의 핵심은 무엇이냐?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기술력 중심의 여행사 운영으로 점차 변화를 예, 이어가고 있는 조짐입, 아, 모습입니다. 예. 자, 전통적인 여행사 출신 인사가 점차 줄어드는 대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고 있는 거죠. 자, 엔에이치엔 여행박사가 어, 지난 원래 사월 이십구일 날 주주총회를 했어요. 여기서 어, 새 신임 대표를 선임을 해서 오월 사일자부터 취임을 해서 시-, 일을 시작하는데, 어, 양주일 신임 대표입니다. 엔에이치엔 그룹 합병 후에, 어, 지난해 여행박사 출신의 박임석 본부장이 그동안 일 년 동안 대표이사를 맡았었죠. 그래서 일 년 만에 이제 교체된 건데요.
양 신임 대표는요, 이천이 년에 엔에이치엔에 이제 입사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엔에이치엔, 어, 서비스 개발 랩장, 그리고 엔에이치엔 티켓링크 대표이사, 그리고 엔에이치엔 벅스 대표이사를 맡아왔습니다. 전통적인 여행업 출신이 아닌 인물이죠. 예, 연세대 컴퓨터과학 그 박사 출신의 아이티 전문가고요. 양 대표는 여행박사와 엔에이치엔 벅스 대표이사를 겸직을 합니다. 예, 같이 여행박사만 맡는 게 아니라. 자, 여행박사는요, 이번 인사를 통해서 엔에이치엔의 투자 이후 계획됐던 시스템 정비와 플랫폼 서비스를, 어, 플랫폼 서비스 준비에 회사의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고요. 아이티 분야 경험이 풍부한 신임 대표를 선임해서 한 단계 성장의 기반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까지 보면은 이제 성장 기반, 예, 어, 한 단계 성장의 기반, 요거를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느냐면, 어, 앱과 어플리케이션, 앱 기반으로 좀 더 막강한 플랫폼 구축 그리고 운영을 위해서는 아이티 분야를 이해하고 그리고 미래의 전략까지 제시할 수 있는 인물이 필요하고, 이것이 경영에 좀 더 효율적인 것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상식적인 그리고, 어, 일반적인, 어, 추측 그리고 예상이죠. 예. 자, 최근 또 하나투어는 이제 하나허브라는 플랫폼을 선보였죠. 지난 사월 새롭게 개편한 또 온라인 투어의 홈페이지 전면 개편, 이런 내용만 봐도 기존의 그 어떤 단순한 백화점식 여행 상품 나열이 아니고 어떠한 이런 수준을 넘어서 고객과의 쌍방향 소통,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 그리고 그런 다양화된 컨텐츠와의 결합, 이런 것들을 구현하려면 전통적인 여행시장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이것보다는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수준 높은 기술력 구현이 더 중요해졌다는 것으로 분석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어, 저희 트래블데일리의, 어, 자체적인 분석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일반화된 현상 속에서 무언가를 앞날을 내다보고 추측해 볼 수 있는 거는, 예, 굉장히 합리적인, 예, 그런 좀 그 분석일 수도 있죠. 예. 물론 저희가 신이 아닌 이상 어떻게 또 바뀔지는 모릅니다만 현재까지 드러난 현상으로 봐서는 그렇다는, 예, 말씀입니다.
자, 엔에이치엔 여행박사의 경우 기존 여행박사 출신의 이사진, 그러니까 기존의 그 신창현 창업주부터 있었던, 또 아니면 그 이외에 아무튼 여행업 출신, 전통적인 여행업 출신의 어떤 임원진은 이제 거의 없어요. 지금 뭐, 어, 그 뭐죠? 어, 영업, 어, 지역, 아, 지점 영업본부 본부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사 한 분만 계시고, 대부분의 임원진은 이제 전통적인 여행업 출신 인사는 없다고 봐야 되죠. 자, 이미 인사 개편을 단행한 하나투어 역시 영업 부분은 여행업계 출신의 김진국 대표가 맡고 있죠. 그리고 신임 송미선 공동대표가 맡고 있는데, 송 대표는 이제 재무와 경영 부분만 담당하고 있죠. 물론 이분 같은 경우는 아이티 출신 전문가는 아니지만 컨설팅 관련, 어, 매니지먼트 관련 전문가이긴 하지만, 아무튼 영업과 기존의, 어, 여행업 출신의 영업 그 부분, 그, 그 인력과 그리고 다른 파트의 또 인력을 같이 이렇게 공존하면서 어, 회사의 경영을 맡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볼 수 있죠. 대외 영업 관련 업무의 경우 기존 여행 시장에 대한 폭넓은 이해가 필요하죠. 그리고 인적 네트워크가 좀 있어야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이 핵심인 점을 감안할 때 이 같은 여행사의 조직 및 인적 변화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죠. 이제 또 다른 좀 뭐 모두 투어도 있고 하는데 어떻게 또 뭐 임원진들, 그 다음에 뭐, 어, 조직 구성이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엔에이치 여행 박사도요, 오월부터 유급 휴가를 실시합니다. 필수적인 인력만 제외하고요, 어, 오월 정도 한 달간, 당분간 한 달간 예, 하고요. 이후에 시장 상황을 좀 벼-, 보면서, 어, 유동적으로 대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비투비만, 어, 전문으로 하는 이벤트를, 어, 미국 관광청이 비투비 대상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어, 이벤트, 아니, 미국관광청 브랜드 유에스죠. 예, 그래서 운영 중인 카카오톡 채널, 예, 어, 채널 추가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채널 미국관광청 추가하면 선착순 오백 명에게 스타벅스, 어, 무려 만원권의 이 카드를 제공하는 이벤트입니다. 아, 요즘 같을 때 스타벅스 만원권 상품 이거 아주 큽니다. 예, 큽니다. 이거 아주 큰 거예요. 요즘 같을 때. 자, 해당 쿠폰은요, 조기 소진이 될 수 있으니까 빨리 다운을 받으셔야 되는데, 다운로드는 오월 팔일부터, 예, 오월 팔일부터 받으실 수 있어요. 참고하셔서요. 어, 어, 선물과 같은 이런 미국 관광청의 이벤트, 우리 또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 어, 우리 소비자들은 아닙니다. 비투비 계신, 여행업계 계신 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고요. 예, 요거 빨리 오월 팔일 열두 시 딱 넘어가면 바로 그냥 다운 받으세요. 예, 선물 고맙습니다. 미국관광청. 자, 이벤트와는 별도로요, 미국관광청의 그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시면요, 미국 여행 관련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예, 카카오톡 추-, 채널 추가하시면, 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아, 마리아나 관광청은요, 또 프로모션을 하나 또 선보이고 있습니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코로나십구를 어떤 유쾌하게 극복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어, 차원에서 어, 슬기로운 집콕 생활 챌린지입니다. 예, 프로모션 이름은 슬기로운 집콕 생활 챌린지. 예, 슬기로운 뭐, 뭐 있잖아요. 그 뭐, 그 드라마 그거 아닙니다. 슬기로운 집콕 생활 챌린지. 예, 요거는요, 두 달간 진행됩니다. 오월 어, 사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는 가족 테마로 요 한 달간은 이루어지고요. 유월 일일부터 유월 말, 유월 이십육일까지는 쿠킹 테마, 예, 집에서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 집에서 가족 사진 촬영하는 등 집에서 할 수 있는 그 어떤 아이디어도 모두 모두 웰컴합니다. 마리아나 관광청은. 자, 챌린지 관련 자세한 내용은요, 마리아나 관광청 한국사무소의 웹사이트 홈페이지죠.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그리고 페이스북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 각 테마별 두 명의 당첨자를 선정해서 마리아나 현지의 호텔 삼 박 숙박권 비롯해서 소정의 상품, 상품을 증정하는데, 그 뭐냐면 사이판의 대표 리조트인 하얏트 리젠시 사이판 삼 박, 예, 그 다음에 상품으로서는 공기청정기와 커피 쿠폰 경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 이 프로모션이 아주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당장 못 가잖아요. 아, 못 간다기보다 좀 가기가 그렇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숙박권의 경우 인천과 사이판을 운항하는 직항편, 항공편, 항공 직항편이 운항되는 시점부터 일 년 동안 유효합니다. 아, thank you입니다. 이거 뭐, 뭐 이번에 하고 말고 안 주, 이게 아니라 항공편 시작된 거부터 일 년 안에만 숙박권 당첨되시면 가실 수 있어요. 이벤트 그리고 프로모션은 미국관광청, 마리아나 관광청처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 Thank you입니다. 네. 자, 다음 소식. 괌정부관광청 <laughs> 소식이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미국령에 다 미국에 속해 있는 관광청 소식이네요. 미국이요. 천조국이라고 하잖아요. 국방 예산만 천조 원. 예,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이 한 오백조 되거든요. 오백조 대략. 예. 근데 미국은 어, 한 해, 일 년에 그 국방비 예산만 천조. 그래서 천조국이라고 그러는데 참 미국이 큰 나라긴 합니다. 아무튼 근데 미국이 지금 코로나 사태 이거 빨리 좀 정상화돼야 되는데 우리 한번 화이팅 응원 좀 하겠습니다. 자, 괌정부관광청은 광, 괌의 관광산업 정상화를 위한 어, 웨비나 세미나, 아, 웨비나, 아, <laughs> 이게 웨비나, 그러니까 웹 세미나인데요. 예, 줄여서 웨비나를 개최해서요. 현지에 이제 뭐 업계들, 정부 기관들 모여서 회의를 해서 이제 어떻게 좀 할 것인가 논의했답니다. 어, 뭐 이번 사태로 인해서 위축된 관광산업 정상화를 위한 조치 및 복구 계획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아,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출구 전략을 논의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괌 주지사는요, 괌 관광산업 정상화를 위한 복구 계획에 대해 언급하며 현 상황에서는 무엇보다 방문객들과 현지 주민들의 안전이 최우선임을 강조했습니다. 당연하죠. 자, 괌관광청은 괌 여행 관광산업 정상화를 위한 방안의 일환으로 잠시 시간을 주세요. 영어로 하면 Give us a moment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안에, 오월 안에 런칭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괌관광청 한국사무소 관계자는요, 괌관광청 차원에서 항공사와 여행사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고요. 여행객들을 위한 다양한 컨텐츠 발굴 그리고 여행정보 제공을 위해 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 전해드릴게요. 문체부와 관광공사가요, 국내 기반 국제회의의 글로벌화를 위한 K컨벤션 육성 지원 사업 공모를 유월 이일까지 진행합니다. 공모 대상은요, 국내 기관, 기업, 학회, 그리고 단체 또는 국내 소재 국제기구가 주최하고 매년 국내에서 정기적으로 개최되는 국제회의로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 개최 예정인 행사입니다. 공사는요, 신규, 유망, 우수, 대표 단계로 구분해서 총 여섯 개 내외의 행사를 선정하고요. 최장 삼 년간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의 지원금과 글로벌 전략 수립 컨설팅, 그리고 브랜드 개발, 해외 홍보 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공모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요, 공사 누리집, 예, 저희 텍스트 뉴스에 나와 있고 자막 지금 나가고 있죠. 여기, 여기, 예, 여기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트래블데일리 오월 칠일 목요일자 동영상 뉴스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번 주 한 주 중반이 넘어섰습니다. 예, 잘 보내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조금만 더 버텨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